안녕하세요, 고릴라 DIY car입니다. 오늘은 요 K5 에어컨 필터 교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K5 이제 에어컨 필터 교환 방법입니다. 이제 그동안 에어컨 필터 교환 방법은 거의 차마다 거의 비슷합니다. 차종마다, 현기차는 거의 똑같고, 차종마다 이제 뭐 쌍용차, 대우차, 차종마다 틀린데, 아는 구독자분께서 K5 에어컨 필터 교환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동은 오프하시고, 저는 에어컨 필터를 한 3개월에 한 번씩 교환하는 편입니다. 이제 뭐 한 10,000km, 12,000km마다 교환하라는 이제 이 안내서에 되어 있지만, 저는 요즘에 뭐 이제 대기, 먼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3개월마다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필터도 이렇게 이제 저렴한 거, 이렇게 저렴한 필터를 인터넷에 뭐 2개 10,000원 이런 필터를 제가 구입을 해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환하시는 분마다 틀리지만 뭐 입자 필터라든지 활성탄 필터라든지 다 뭐 각각의 뭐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평범한 필터를 자주 교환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저만의 방법은 이런 평범한 필터를 자주 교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 K5 에어컨 필터 방법은 일단 글러브 박스를 열고 이 안에 있는 부속물들 모두 이렇게 빼냅니다. 자, 이렇게 빼낸 상태에서 보시면 요 양쪽에 레바가 있습니다. 레바 2개. 그 다음에 여기 쇼버. 글러브 박스를 열었을 때 천천히 내려가라고 하는 요 쇼바. 이게 만약에 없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쇼바가 있기 때문에 쇼바도 탈거를 해야 됩니다. 자, 다시 제가 부착을 하고 탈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거 방법은 요 쇼바는 요 옆에 손가락을 살짝 누르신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 쇼바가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캡이 있습니다. 캡이. 여기를 그냥 끼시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살짝 글러브 박스를 안쪽으로 하셔서 탈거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반대편 이렇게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안쪽에 에어컨 필터 빼는 홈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홈을 먼저 끼시고 이렇게 락된 부분을 누르신 상태에서 누르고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에어컨 필터를 탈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3개월 한 필터입니다. 필터. 자, 먼지가 장난이 아니죠. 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자, 보이시죠?
자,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키를 on한 상태에서 blower 모터를 이렇게 세게 틀어줍니다. 혹시 안에 이제 먼지 같은 게 있을까봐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 1분 정도 키를 on 한 상태에서 blower 모터를 오픈을 해줍니다. 키워줍니다. 그 다음에 낀 상태에서 다시 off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 필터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필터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끼실 때는 요 홈 먼저 끼신 상태에서 여기를 그냥 딱 눌러주시면 락킹이 딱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이렇게 글로브 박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안에 턱이 있기 때문에 턱 안쪽으로 하셔서 끼워 주십니다. 그 전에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 쇼바를 먼저 이렇게 끼워 줍니다. 그 다음에 락킹, 그 다음에 또 반대쪽 이렇게 해서 락킹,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하시면 간단하게 에어컨 필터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에바 클리닝, 에어컨 에바 클리닝, 그 다음에 blower 모터 청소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 DIY car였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힘이 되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